우리 회사 제작비는 피엠팀이 다 알아서 하니까 걱정 없어. 피엠팀에서 확인한 제작비는 더 안 봐도 돼.
저희가 광고 제작을 할 때 그 제작에 대한 제작비가 발생을 하잖아요. 그 제작비를 저희가 외주사에 내보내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만의 견적을 꾸려서 광고주한테 청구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 역할을 저희 팀에서 하고 있는데요. 외주 업체 제작비를 관리하고 협상하는 일, 그리고 광고주 청구 견적서를 작성하는 일, 실제 진행할 때 세금계산서 발행한다거나 하는 실무적인 것까지 다 저희 팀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 업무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은 프로젝트별 수익성 관리와 하도급 리스크 관리 두 가지 측면에 있습니다. 적정 수익성 확보라 함은 저희 회사가 광고 제작과 콘텐츠 제작 같은 경우에 제작비를 외부에 지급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외부 협력사와 계약 금액을 적정하게 산출해서 해당 프로젝트의 수익성을 담보하기 위한 노력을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광고주의 허용된 예산을 확인하고 그리고 그 예산을 바탕으로 제작될 사양들도 확인해서 업체들과 가격 협상을 해서 계약을 체결하고 프로젝트별 수익성을 어느 정도 보장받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하도급 리스크 관리라 하면 외주 제작사와 거래하는 것들이 대부분 하도급법 적용을 받는데, 이 하도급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사전 서면 교부, 즉 계약하지 않고 용역을 주지 말아라. 용역을 줄 땐 미리 계약을 해라. 사전 서면 교부와 법정 지급기한 준수, 이 두 가지 핵심 준수 요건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지키기 위해서 저희가 프로젝트별로 저희 직원들이 끝까지 팔로우업해서 법 준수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니죠. 실제 현업들이 하는데 저희가 서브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견적을 저희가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지만 그걸 가지고 결국 현업 에이들이 그걸 광고주한테 설득해서 예산을 받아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들이 광고주와 협의를 하기 위해선 정말 디테일하고 정확한 견적을 제시해야 되니까 저희가 지원 활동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작사와 협상도 현업에서 광고주 예산 확인해서 제작팀에서 그 예산과 제작 사양을 가지고 먼저 일 차적으로 제작사와 콘티에 따른 제작 컨디션들을 만들고 그 컨디션들과 사양들과 버전들을 하기 위해서 들어간 예산을 보면서 저희가 광고주한테 받는 예산과 업체한테 지급하는 금액의 갭을 넓혀가면서 최대한 저희 회사의 수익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이죠. 중요한 건 허튼 제작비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뒤에서 관리하고 있다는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대화하는 스킬, 커뮤니케이션이 제일 중요한 것 같거든요. 현업분들은 사실 얼굴을 마주할 수 있잖아요. 근데 외부 업체는 저희가 직접 만나 뵙거나 마주칠 일이 없다 보니까 블라인드 속에서의 친밀감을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의 특성 따라 다르고 능력 따라 다르겠지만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고 외향적이든 내향적이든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하고요. 협상 스킬 관련된 것은 직무를 수행하면서 선배한테 배우고 팀장한테 배우는 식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외부에 negotiation 강자들이 좀 있긴 한데 좀 피상적이고요. 실제로 업체들과 내지는 광고주 견적서 만들면서 현업들과 협상하는 부분들은 실무를 통해서 다져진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인 성향과 자기의 의지가 있어야지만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배양될 수 있고 협상 스킬도 어, 늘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요 메이저 대행사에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광고업에 특화된 구매팀? 구매팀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주로 규모가 큰 기업, 대기업들에는 재무팀, 회계팀 외에 구매팀이 있습니다. 그만큼 효율적인 구매 관리를 위해서 별도의 조직을 운영하는데요. 광고 대행사에서 구매라 하면 제작비 구매, 용역비 구매가 되는데, 이거를 말씀드렸듯이 저희 팀에서 수익관리 측면, 하도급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저희 팀 같은 조직을 운영하고요. 주요 대행사에서도 광고주용 견적서를 산출해 주는 건 많지 않거든요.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현업이 현업의 입맛에 맞게 견적서를 작성해서 광고주한테 가져갈 수도 있고, 근데 그렇게 되다 보면은 담당자마다 광고주한테 주는 견적의 유형이라든가 스타일이 담당자마다 달라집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팀에서 광고주한테 제시하는 제작비 견적서는 저희 팀에 다 일괄해서 나가기 때문에 어느 광고주나 동일한 기준을 가지고 견적을 작성해서 전달합니다. 저희 팀에서 나가는 견적서는 일관성 있게 저희 회사의 견적서 형태로 나가게 되는 거죠. 광고주나 에이 쪽에서는 아, 그래 조금 더 딥하게 제작비 그 관리를 하는구나 라고 좀 신뢰를 줄 수 있는 부분은 저희가 있다고 봅니다. 네.
워낙에 스태프 부서 치고는 현업에 밀착해서 일을 하는 부서다 보니까 프로젝트가 시작을 했을 때 시작부터 완료까지 저희가 현업이랑 같이 일을 해나간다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어, 모든 것이 무사히 다 끝마쳐졌을 때 어, 가끔 현업이 말씀을 해주실 때가 있어요. 어, 덕분에 이번 건 너무 잘 진행했고 잘 정리됐다.
뭐 행사 이번에 너무 이뻤어요. 행사장 이뻤어요. 에스엠씨엔씨에서 했다는데 칭찬 많이 하시더라고요. 직접적이진 않지만 전달을 받게 되면 제가 아무래도 담당을 하고 있는 업무에서 그런 말을 듣다 보니 좀 뿌듯하기도 하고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 회사 제작비는 피엠팀이 다 알아서 하니까 걱정 없어. 피엠팀에서 확인한 제작비는 더 안 봐도 돼 라는 말씀이 가장 감사하고 자부심 있는 거죠.
가족처럼 예, 따뜻하게 맞아주시는 분들입니다. 일에 있어서는 또 누구보다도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서 정말 멋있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만큼 끈끈하고 어, 유대감 있는 팀이라서 항상 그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팀원분들께 감사하고 응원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도움을 많이 주고 계셔가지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더 많이 재미있게 유쾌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해주어서 고맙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금까지 해온 거 이상으로 더 잘 하리라는 것을 믿는다 라고 말씀드리고, 올 봄에는 작년 가을에 못 간 등산 갑시다!